<laughs> 저희는 지금 비행기 탔습니다. 비행기 탔어요. 아니 이거 보조 배터리가 저희 다 바보여서 위에다가 넣어가지고.
너무 떨려.
너무 긴장돼.
진짜 솔직히 말해서 진짜 무서워 지금. 어떡해. 아니.
여러분 저희 지금 괌 도착했고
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국 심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근데 이거 그 뭐지, 도착하자마자 저희한테 뭐 총기 사건 그거 뭐 조심하라고 외교부? 거기서 연락이 왔는데 뭐 저희는 일단 총기를 저희한테 들이민다. 그건 이제 죽겠다는 거죠. 예, 바로 <laughs> 수전이가 앞에서 고기방패로 내고
순현이를 고기방패로.
저만 믿으세요.
그리고 태경이가 이제 그랩을 하고 저는 도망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살면 되기 때문에 총기는 사실 걱정이 없죠.
왜 내가 그래 왜? 너도.
그리고 이제 오늘 오면서 얘기를 했는데 승현이가 비행기에서 좀 약간 문제 있는 행동을 많이 해서 그 입국 심사할 때 승현이는 이제 Chinese로 분류를 하기로 했습니다. 네, 맞아요. 네, 카카오 그 아니요, 그 저희 그 카카오가 아니라
예. 들어?
아니 이거 괌 778.
아, 여기 계시면 한인 택시는 여기 계시면 올 거야 아마.
아, 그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여러분 이게 그 뭐지? 택시가 와서 기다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10분 뒤에 오신다네요. 오늘은 하루 묵을 호텔만 가서 짐 안 풀고 라면만 먹고 바로 자고 내일 좀 더 좋은 호텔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어차피 거기 하루만 자는 호텔이어서 예, 괜찮을 것 같고. 아,
근데 사실 저희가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 몰라가지고 네.
예, 비가 많이 안
아니 입국 심사하는데 순현이가 손가락 4개 얹으라고 four finger 이러는데 네?
아, 저는 그래서 전 약지인 줄 알고 어?
네? 네?
약지를 왜 올리지? 이랬단 말이야.
계속 혼자 네? 네? 아니 당황하니까 한국어 쓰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일단은 저희 택시 좀 기다려고 말도 안 나온다.
와, 그냥 와.
일단 택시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너무 안돼. 나 아니 저희 일단은 플라자 호텔 들어왔고 체크인부터 좀 먼저 하겠습니다.
오, 참.
근데 괌이 예전에 왔을 때랑 좀 너무 많이 달라져가지고 고디바랑 빠진 것도 많고
아, 그래요. 밤 조심하시고. 한국에서
네, 좀 뭔가 그렇습니다. Yeah, check in. Here, sir. Can I get see one more?
The paper.
Yeah. 어? 150달러 나가고 환불 그 체크아웃 때 환불해줘. 보증금 역할.
아, 환불, 아, 그러니까 보증금이구나.
보증금 역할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망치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오, 우리 자리 독특한데.
나야. 아주 그냥 영어도 만능 쑥쑥. 우리의 첫 해외여행 단기.
들어오세요.
아우 씨. 야.
아씨.
자. 오, 야, 방, 야, 침대 3개다.
침대 세 개다.
침대 3개다.
야미?
우와.
야, 잠깐만.
야, 침대 3개다.
가위바위보 하자 근데.
야, 야, 그냥, 저.
아, 야, 내가.
너 저거? 그럼 내가 여기 있을게. 62가 몇이지? 이거 뭐야? 이거 도가 아닌가? F네? 도가 아니네? 야, 이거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네이버 들어가서? 좀?
아, 제발, 알았어, 알았어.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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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와, 너무 무거워요.
아, 진짜 존나 무겁다.
너무 무겁다.
캐리어 빨리 이거 좀 호텔에.
와, 씨. 어깨 후면 자국 좆됐네.
그래, 내가 어제 계속 끌면서 말했잖아. 이거 그냥 쌀이라니까 그냥.
사리리보다 자국이 좆됐네.
아, 돌겠다. 음료수랑 물이나 먼저 찌끄릴까?
어. 나 목이 존나 말랐다 지금.
아, 제가 여러분 최근에 퍼스트 라이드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게 딱 20살, 아니 그 뭐였지? 고등학교 졸업 전에 친구들끼리 해외여행 가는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확실히 지금 한국은 겨울인데 여기는 여름이고 해서 반팔 입는 게 너무 어색하네요.
아니, 근데 괌이 참 예쁘긴 하네요. 날씨 좋고.
와. 아, 근데 한국에서 진짜 영하 7, 8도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막 26도 이렇게 오니까 개어색하다 이거.
약간 적응이 안 된다 약간. 여름에 확실히 싫다.
기분 나쁘긴 해.
야, 근데 진짜
여기 엄마 아빠랑 왔었는데 저기도 괜찮긴 했어.
우리 어디로 가면 되지?
따라와.
건너도 될 것 같아. 저 좌회전 차선, 아니 우회전 차선, 저 우회전 깜빡이는데 아직
야, 건너자, 건너자, 가자.
운전 분들 존나.
우와, 피부.
우와! 우와!
개 뜨거워. 아, 너무 뜨거운데? 죽을 것 같아. 근데 여기 발렌시아가랑 명품점이 아예 문을 안 열었네 지금. 너무 아침이라서 그런가? 솔직히 말해서 오늘 못 일어날 줄 알았거든. 10시에도 일어나 버렸네. 그럼 저희는 일단 체크인을 먼저 좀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에메랄드 빛이 와.
자, 와, 나도.
나는 이런 색 바다를 그때 우리 집 가기 직전에 봤단 말이야.
응.
다 비와서. 코코넛.
그러네.
좀 이따 마트 한번 하겠습니다.
야, 그럼 일단 뭐 K마트 가볼까?
K마트로 가자.
그래, 가보자.
그래, K마트 가자.
걸어가자.
1분 뒤에 나와야 돼.
아니 근데 이거 망고 여동생이 사달라 해가지고 하나 사는데 3개 사는데 1.99거든요? 아 근데 싼 거? 아니 싼 건가? 그러니까 그 물가의 기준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약간 좀. 아 그리고 맥주도 좀 사고 싶어요. 그 하와이 롱보드가 그렇게 맛있다고. 네, 지금 저희가 20살 딱 됐는데 21살부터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뭐 맥주는 아쉽게 못 마시게 됐습니다. 근데 내년에 오면 되는데 내년에 또 저희가 이제 국방의 의무를 하러 군대에 가는데, 근데 너는 일단 공익이잖아. 오,
이게 영어로 peanut인가? Peanut?
그러면 땅국이 피넛이 먹이.
그럼 뭐 블랙넛이겠냐?
아니 좀 제대로 찍자.
얘들아 항상 항상 태그해줘. 아니 구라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
아니
진짜 욕 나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구도인 것 같아.
맞아 맞아.
예. <laughs> 아, 너무 오늘 실질적인 첫째 날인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 여러분? 야, 방 개 좋은데? 야, 차원이 다르다, 어제랑.
요건 내 거야.
아, 얘들아.
엄.
아니 태양광 view. 아 아니
아, 존나 더운데?
아니 잠시만요 이거. 아, ocean view는 조금 있는데 아 그래도 플라자보단 낫네요.
야, 우리 김치 빨리 냉장고에 넣어.
야, 일단 이거 넣자, 이거. 이거랑. 내 김고지.
야 수영하러 가자.
야, 안수
어.
진짜.
미친년아, 김치를 냉동실에 쳐넣으면 어떡해요?
미안해.
그럼 저희는 이제 수영장을 갑니다. 아.
이건 괜찮지? 아니,
간다. 준비 시작.
저 쓰러질 것 같은데?
I like your jacket.
Oh, <laughs> thank you.
어, thank you.
You're welcome. And here's some specials if you want to look.
아, 오케이, 오케이.
Congrats.
Thank you.
Thank you.
And my name is Jay. I will be your server, okay?
아, 오케이.
Alright, yeah.
I'll give you some time though.
Okay.
이름이 J. 2002년 J.
Yeah.
Ready?
Yeah. Two ribeye steak and one steak and garlic fries.
Okay. Get to choose two side orders, each steak.
Oh, yeah. 그 뭐지? 요거 ribeye는 요거 두 개 사이드 메뉴를 시킬 수가 있대.
사이드 메뉴.
One jasmine rice and seasoned rice.
One considered one side.
아, jasmine rice. Yeah.
Jasmine rice, okay.
And one apple juice and one mango and one pineapple.
Apple juice. Okay. All right, finish.
야.
Yeah, finish. Yeah. 저희 자 돈도 없는데.
맛있게 먹어라 10대들아.
미친놈들처럼 아주 많이 시켰어.
어때?
맛있을 것 같은데.
맛이?
그렇게 먹어. 난 그래서
What is it?
버터걸? 이거?
아, 버터. 오케이.
You need your check?
Yeah.
예.
You just have a seat. We'll get your server.
아, 근데 우리 이거 진짜 잘못했으면 먹튀였네.
아, 총맞아.
그러네.
아, 우리 이거 감옥 가 있었을걸? 건들지 말아줘.
왜 이러냐?
아, 나 이거 많이 Oh yeah.
No. So just sign this one, okay?
Yeah.
Thank you guys so much. Have a great night, okay?
아, 오케이, 예.
Thank you.
Thank you.
야, 여기 그거 있어. Hi.
Hello.
어. 아, 아.
아하.
저 gunshot.
존나 무섭다. 이런.
그니까.
오, 야.
와, 와, 야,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근데 개 무섭다.
와, 개 무섭다, 진짜. 와, 나 진짜 심장 개 떨리네, 이거.
아, 근데 무섭다 엄청.
합법이야 여기선.
부다인당한 게 캠페인 오픈자.
아, 지금 당근, 아, 저 당근마켓이구나, 저거.
임대에서 이렇게 하셈.
어, 스타터.
아.
아, 경도.
야, 여기 웨스틴 수영장 한번 보고 가자.
풀. 당기시.
<laughs> 아니, 근데 당기시오를 알고도 넌 밀어버린 거야, 일단? 와, 개멋있다, 진짜. 아니, 너 진짜 존경스러워.
야, 너네 웃기려.
아니, 이거 진짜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야, 이걸 몰라? 내 바보.
아니, 그니까 네 지능의 한계.
승현이는
Almost close me.
오.
아, 지랄.
아, 내려가네? 아, 내려가는 거였어? 어, where is the swimming pool?
Go straight on this.
아, thank you.
아, 오케이. Thank you.
했는데 근데.
No way.
여기도 괜찮아.
거실을.
여기도 괜찮아. 저 바다로 나갈까? 야.
왜 여기서 셀카 하나 찍자. 뒤에 저거 예쁘잖아.
여기서? 저희는 지금 웨스틴 왔다가 이제 두짓타니도 한번 가보려고요. 이제 또 두짓타니 하면은 또 저희 엄마와 굉장히 악연이 있기 때문에 두짓타니 갔다가 ABC 가서 뭐 생과일이나 이런 것 좀 사서 로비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들아, 나도 진짜
야, 태경아, 우리끼리 영상 좀 찍어볼까?
그래.
우리 둘이 여행 오니까 어때?
우리는 괌에 왔다.
진짜 안순현 아니야?
야, 니 왜 여기 있나?
뭐야?
뭐야?
너 왜 괌에 있냐? 야, 미친.
야, 니 왜 여기 있어?
아, 이거 놔.
예.
좀 예뻐 보이지 않냐?
약간 실루엣이 1분.
야, 약간 예뻐 보여.
아.
Second floor.
아.
아, 오케이.
아.
Only $50.
아, 예.
1, 2, 3, 4, 5.
아.
There is a club. There is a club.
Yes, we have club.
Really?
존나 무섭다, 존나 무섭다.
야, 순현이 저거 왜 또 말 걸고 있냐 가서?
존나 무섭다. 야, 소주 19달러?
어?
9달러?
야, 소주가 9달러라고?
반문신에다가 그냥 아예 그냥 무시하고 무서워가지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아, 기다려야 돼.
야, 눈 마주치지 마. 개 멋있는데? 개 맛있잖아. 아, 맛있다. 아, 미친 새끼.
여러분, 들었습니까?
아니, 개 멋있잖아. 어,
이거 이슈왕이 다루길 바랍니다.
야, 야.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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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와, 잠시만, 카메라 꺼봐. 야, 씨발.
야, 아, 미안, 어, 야.
아, 야, 야. <laughs> 야, 움직이는 사람 게이.
수현이가 그냥 들고 나면 안 돼? 우리 먹고 있으니까.
안 돼, 순현이도 우리랑 같이 여행 온 거잖아. 이 어때, 게이 커플 같아?
둘이 형제 같아 근데.
아, 난 안 좋아. 야, 이거 에어컨은 씨 어떻게 올리는 거야? 아니 뭐 에어컨 버튼이 있어?
몰라.
아, 돌아버리겠네 이거.
충분히 되고 있는 거 맞아 이거?
야, 잠깐만.
어, 되고 있네. 안 돼.
에어컨이 켜져 있네, 다행히. I'm not stupid. Like this thing.
조용해 그냥.
Wait a second.
내가.
괌 첫날을 위하여 기념하여.
나도 찍어줘.